안녕하십니까. 좋은 물건이 있다면 전국 어디든 찾아가는 윤빛부동산 소장 박동진입니다. 오늘은 상가, 그 중에서도 경매 물건에 대하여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먼저 오늘 물건은 제가 지난 3차 기일 반값 때 소개를 드렸던 세종시 단독 상가 물건인데요. 당시 제가 반값이라는 금액임에도 불구하고 상가 투자, 임대 수익적으로는 큰 메리트가 없는 물건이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지난 12월 11일 유찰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현재 4차 감정가 대비 66%가 빠진 34%의 금액으로 1월 15일 기일이 잡혀 있습니다. 이렇게 한 번 더 영상을 제작하는 이유는 오늘 물건의 하락 이유는 물론 상가 투자의 위험성과 함께 세종시를 비롯하여 전국적으로 상가 공실률이 높은 지역들의 공통사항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물건 정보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물건 사건 번호는 10만 667, 소재지 세종시 한솔동 1063번지이고 물건 종별은 근린시설, 토지 면적은 183.37평, 건물 면적은 297.31평입니다. 감정가는 39억 5,654만 1,330원, 최저가는 34% 13억 5,709만 4천으로 잡혀있고 4차 매각 기일은 2024년 1월 15일로 기일이 잡혀있습니다. 다음은 건물 현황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물건 지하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150평의 규모이고 1층이 66.28평, 24.2평으로 두 칸으로 이루어져 있고 2층은 55.92평 전면 테라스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사용 승인은 2014년으로 표기되어 있네요. 세종시는 현재 공실률 전국 1위라는 타이틀이 꼬리표처럼 따라붙고 있는데요. 실제 세종시를 비롯하여 전국의 신도시 중에는 공실률이 적지 않습니다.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대표적인 이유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부동산 투자에 조금 관심이 있으신 분이라면 어느 정도 예상은 하실 겁니다. 이런 말이 있죠. 공급 앞에 장사 없다. 맞습니다. 바로 세종시를 비롯해 많은 신도시가 경제의 기본 중의 기본이라는 수요와 공급을 무시한 대가가 이런 공실률을 만든 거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번 세종시는 유독 공급이 많은 지역이고 공급 대비 수요는 지속해서 줄어드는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럼 이번 물건 지도를 보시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세종시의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지도로 딱 보셔도 아파트가 상당히 많이 밀집한 세종시라고 볼 수 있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여기 첫마을이라는 타이틀을 달고 있는 아파트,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오늘 물건은 바로 코너에 위치한 상가 건물입니다. 뒤쪽으로는 단독주택 용지라고 볼 수 있고 푸르지오를 시작으로 앞에서 설명드렸듯이 대단지 아파트가 래미안까지 해서 3개의 단지가 배치되어 있는데 접근성은 어떤가요? 푸르지오에서도 횡단보도를 건너야 하는 상가이고 여기 두 번째 힐스와 세 번째 래미안 단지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과연 이번 물건까지 쉽게 오실 수 있을까요? 지도상으로는 가깝게 보이지만 실제 래미안과 이번 물건까지는 도보거리는 아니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시 말해 이번 상가의 입지가 코너의 입지이고 세종시의 상가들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집합상가가 많은 지역으로 오늘 물건같이 내 땅 내 건물 단독 상가는 있기는 하지만 세종시 내에서는 희소성이 있는 물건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물건은 입지적으로 상권의 형성은 거의 안 되어 있으며 상권의 수요 역시 한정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road view를 통해서 좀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영상에서도 확인이 가능하지만 road view로 좀 더 정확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여기가 푸르지오 단지 내 상가입니다. 이런 식으로 위치하고 있고 딱 road view로 보셔도 단지 내 상가에는 크게 공실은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옆쪽으로 해서도 상가 건물이 두 동이 있는데 여기도 안쪽으로 해서도 공실은 없는 현황이고 오늘 물건도 실제 올 초까지는 영업을 하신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한 여름 이전부터 영업을 안 하신 걸로 보여지고 현재는 공실 상태의 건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런 식으로 오늘 물건을 비롯해서 상가 건물은 총 3동이 배치되어 있고 그만큼 상가를 지을 땅이 없기 때문에 가치가 높을 것으로 판단을 할 수도 있지만 반대로 말하면 상가 지을 땅이 없기 때문에 오늘 물건이 있는 인근으로는 3동의 상가 건물 그리고 바로 전면 쪽으로는 단지 내 상가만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상권 수요는 오히려 더욱더 적을 수밖에 없는 그런 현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푸르지오 5단지, 힐스테이트 6단지, 그리고 래미안 7단지에 거주하시는 분들의 주요 상권은 어디일까요? 제가 봤을 때는 바로 오늘 물건과는 그렇게 멀진 않지만 그래도 동떨어져 있습니다. 중앙에 공원이 두 개나 배치되어 있고 여기 road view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가 상권 초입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뚜레쥬르 대형 마트, 그리고 위쪽으로 가시면은 여기 한솔동 행정복지센터 맞은편으로 해서 이렇게 상가 건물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road view는 2023년 3월 road view이기 때문에 그나마 최근 road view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전면 쪽으로 와도 공실은 거의 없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제가 road view로 봤을 때는 공실, 상가 임대 현수막이 한 세 곳 정도는 확인이 되었는데, 그래도 세종시의 전체적인 공실률을 생각한다면 공실률은 적은 상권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그럼 도대체 이번 물건의 적정 시세는 어떻게 되는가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물건 등기부 현황입니다. 은행 채권 금액을 한번 살펴보시면 21억으로 잡혀있고 이자 납입이 안 되어 경매에 넘어갈 정도면 충분히 채무자 입장에서는 매매를 시도했을 걸로 보여집니다. 매매는 당연히 채권 금액보다는 좀 더 높게 잡혔을 것이고요. 하지만 실제 경매로 넘어왔고 물건의 채권 금액이 21억, 지난 반값이 19억인 점을 감안하면 이번 물건은 20억 아래의 금액으로 볼 수 있으며 19억에서 유찰이 이루어진 점을 미루어 볼 때 실제 중개거래 가능 매매가는 15억 아래의 금액으로 보여집니다. 그럼 무슨 이유로 15억 아래의 매매가로 예상을 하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물건의 임차인 조사는 1층의 2개 호실과 2층의 카페를 통으로 사용하시면서 보증금 3천, 월 300의 임대금액인데요. 평당 환산 시 2만 5천원의 금액으로 주변 시세가 평당 5만원 이상인 걸 감안하면 반값의 시세로 임대 중입니다. 건물의 메인이라는 상가 호실이 이런 식으로 임대로 나간다면 바로 옆 호실의 휴대폰 매장도 제대로 된 월세를 받을 수 없다고 보여지고 최대로 잡아도 100만원 정도의 금액으로 예상이 됩니다. 지하 150평은 평당 만원, 월세 150만원으로 계산을 했을 때 총 월세 금액은 550만원 정도가 예상이 되는데요. 그렇다면 최저가 기준 오늘 물건의 연임대 수익률은 4.8%가량이 되며 여기에서 각종 세금을 제한다면 수익률은 4% 초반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보통 지방광역시 기준 이 정도의 금액대에 4% 수익률이면 높지도 낮지도 않은 평균적인 수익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물건 일반 매매가 아닙니다. 그리고 방금 보신 월세 금액 수익률은 매각 물건 명세서상 조사된 임차인의 월세를 기준으로 말씀드린 부분이고, 우리는 경매로 낙찰을 받아야 하고 실제 위험 부담까지 생각을 한다면 임대 수익용으로는 이번 물건은 지금의 4차 금액도 좋은 금액은 아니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물건 앞에서 설명드렸듯이 세종시에서는 희소성 있는 내 땅 내 건물의 단독 상가이며 현재는 공실률이 높은 세종이라도 이런 단독 상가를 이 정도 금액인 13억대에 구하기는 어려움이 있기에 실제 상가를 직접 활용하시어 수익화를 하실 수 있는 투자자라면 어느 정도 적정 금액의 물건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듯 동일한 상가라도 어떤 식으로 접근하느냐에 따라 상가 투자는 수익률과 상가의 가치가 달라질 수도 있으며, 다음에는 상가 투자 시 체크 포인트도 한번 소개를 드릴 테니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팍팍 눌러주세요. 저는 여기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